이야, 더 뉴 케이 세븐인데?
이게 개조했어요. 뒤에는 일 세대, 원래 일 세대예요.
몇 년식이에요?
십 년식이요.
십 년식이요?
네.
이것도 튜닝이에요?
<laughs> 그거를 술 먹은 사람이 누가 부셔놔가지고 바빠서 고쳐놓지를 못했어요.
아, 진짜로요? 근데 이쁜데 나름대로?
네.
어, 그러네.
뒤에는 일 세대.
k seven 그냥 일 세대인데 앞에는 더 뉴로 돼 있네요.
네. 네, 개조했어요.
아, 이쁘다. 이거 검사 되는 거예요?
아, 예, 딱 합법적으로 해놓은 거예요.
아, 합법 튜닝이에요? 괜찮아요?
네, 이게 가로 세로가 이제 이게 돌출이 오 센티미터까지 된다 하더라고요.
네. 오 센티미터요?
오 센티미터. 제가 딱 삼 센티미터.
간지네요.
<laughs>
저도 오늘 간지나는 차 타고 왔는데 가시죠. 이천십 년식 지금 주행이 십칠만이네요.
네, 십칠만 킬로.
이 점 사인가요?
이 점 칠이요.
아, 맞다. 그때는 이 점 칠이 있었죠.
네, 이 점 칠. 딱 나올 때.
맞아. 그랜저 티지 그 엔진.
네, 맞아요.
네, 이 점 칠 엔진 달고. 그러면은 이 튜닝 뭐뭐 했는지 좀 먼저.
이게 그냥 뭐 외관으로만 해서 휠하고 그냥 일체형 쇼바만 해놓은 거예요.
네. 일체형 쇼바 휠이랑.
예, 일체형, 예.
지금 이게 좀 downforce인가요?
예, downforce로 돼 있는 거죠.
불편하신 점 없으세요? 차고 내리는 거예요?
불편하죠. 또 이게 왜 일체형 쇼바를 하냐면은 코너링을 잘 잡아주니까 그래가지고 딱 이걸 해놓은 거예요.
네. 코너링이 좋다.
예, 코너링이 좋아요. 딱 잡아줘요.
이때 당시에는 사실 이게 k seven 일 세대에 처음 나왔을 때 디자인이 어마무시했거든요.
네. 디자인.
지금도 이 k seven 일 세대 얘가 제일 예쁘다는, 이제 가장 완성도, 디자인 완성도가 높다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예.
저도 개인적으로 조금 그렇게 약간 생각을 해요.
좋아, 이 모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laughs> 예, 디자인을.
디자인을 너무 잘 뽑아놔서 다음 케이 세븐이 약간 조금 별로다, 예, 싶을 정도로 지금 봐도 얘는 진짜 이쁜데 앞에도 사실 그 더 뉴로 바뀌면서 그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되게 예뻐졌잖아요.
예. 네. 네네. <laughs> 네. 네네. 네네.
그거랑 또 이렇게 튜닝 돼 있으니까.
그렇죠. <laughs> 아, 제가 그 차 쪽에서 일하다 보니까 그냥 부속값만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저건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아요? 네.
부속값만.
얼, 대략 얼마 정도 기억나세요?
부속값만 한 백오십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범퍼도 바꿔야 되잖아요.
범퍼, 앞판넬, 휀다, 본네트, 라이트, 네, 본네트까지 바꿨어요.
네. 본네트까지? 라이트. 근데 그게 백오십밖에 안 들어가요?
네, 부속값만.
아,
공인 비용은 제가 어차피 공업사 그 영업직 쪽으로 있다 보니까, 예, 공-, 공인 비용은 안 들어갔죠, 따로.
네. 지금 하시는 일이 정확하게?
공업사 영업직으로 일하고 있어요, 차 쪽에.
그럼 그게 쉽게 말해서 레카인가요?
네. 레카 쪽도 탔지만은 일단은 뭘, 에, 에, 지금은 안 타요.
지금은 아닌가요? 아, 그러면 영업 쪽으로.
예, 예, 영업 쪽으로 사고차들.
아, 거의 프리랜서.
그렇죠, 프리랜서.
아, 이해됐어요.
<laughs> 예, 예.
자동차 쪽에 프리랜서로 계시는구나. 근데 이번에 또 차를 한 대 사셨다고 들었거든요.
아, 예, 또 한 대 있어요. 비엠더블유 오이공 디.
오이공 디. 그럼 그 이건 왜 처분 안 하셨어요?
네. 아, 이거를 처분하려다가 저희 가족분께서 타신다 그래가지고 요번에, 예, 그래가지고 처분을 아직 안 하고 있던 거죠.
네. 아, 이 차를 팔긴 아까워요.
<laughs> 그 돈 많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요.
원래 이게 원색도 하얀색이에요.
아, 이 겉에 외장 도색도 하신 거예요?
예, 예, 제가 했어요.
차를 좋아하시는구나.
왜, 차를 엄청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차를, 자동차를 좋아하셨어요?
네, 많이 좋아했죠. 어렸을 때부터 꾸미는 걸 또 좋아해가지고.
그러면은 그 어린 시절의 드림 카는 어떤 차를 했어요?
어린 시절의 드림카가 비엠더블유였습니다.
비엠더블유.
예, 그걸 요번에 구매했고요.
아, 만족하시나요?
아, 엄청 만족하죠. 그 비엠더블유도.
예, 케이 세븐도 괜찮은 차잖아요.
아, 그렇죠. 이것도, 예.
좋은 차고 정도 많이 드셨잖아요.
네, 정 많이 들어가지고 또 처분하기가 아깝더라고요.
그러면은 이 케이 세븐이랑 비엠더블유 지금 바꾸신 거랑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네, 예. 연비.
걔는 디젤이에요?
예, 디젤이.
아, 오이공 디 디젤.
네, 네. 연비 차이가 많이 나죠.
연비, 연비는 좀 무시할 수 없죠.
그렇죠. 연비.
네.
그 다음에 또, 이거는 튜닝 하다 보니까 승차감이 안 좋아요. <laughs> 예, 낮아지고 또 차가 이러다 보니까 승차감이 안 좋고, 승차감이 또 좋고, 일단은 연비가 최고인 것 같아요.
얘는 좀 낮아지고, 예, 예, 네. 연비 최고, 승차감.
예, 네.
나가는 거는 사실 뭐 크게 차이 없죠.
예, 크게 차이 없어요. 솔직한 말로.
그쵸.
예.
그리고 코너링은 비엠이 더, 이걸 어떻게 튜닝이 돼 있는데,
이게, 이게 튜닝이 돼 있어서 코너링은 이게 더 좋아요.
어, 이게 더 잘 잡아요?
솔직히. 네, 그렇죠. 이게 쇼바값만 백오십 주고 했는데요.
오, 쇼바만.
예, 일체형 쇼바만 차고 조절해주고 하는 게 백오십 줬어요.
아, 그래서 코너링이 기가 막힌다.
새거, 새거 사가지고. 예, 코너링이 진짜 좋아요. 절대 쏠림이 없어요.
그래요?
네.
저기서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아, <laughs> 보여드릴 수는 있죠.
네.
<laughs> 쏠림이 전혀 없어가지고.
과연 없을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도 쏠림이 전혀 이렇게.
어, 뭔가 많이 이렇게 나가진 않네요.
예, 네, 그냥 백 킬로미터에 돌아도, 예, 안정적으로 돌아요.
안정, 안정적으로 가네요.
그것 때문에 제가 이런 거라.
이게 이렇게 들리는 느낌이 없었어요.
예, 없어요.
이렇게 가네.
예,
어. 그러면은 좀 winding이라든지 이런 거 할 때 재밌겠네요.
그렇죠. 동호회 사람들만 만나서 하면은 뭐
음. 이걸로 그러면은 이런 winding도 해본 적 있으시고?
해본 적은 있죠.
제가 예전에 케이 세븐으로 유튜브에서 봤는데 막 드래그 하는,
네. 아, 그런 거는 안 해봤습니다.
막 드리프트하고 막 이런 게 있는데 그게 아랍에서 드리프트를 하더라고요.
<laughs> 예, 드리프트 하는 차들, 예, 예, 맞아요. 저도 그런.
그래갖고 그걸 케이 세븐으로 하길래 깜짝 놀랐어요. 왜 하나 도대체 케이 세븐이. 그리고 케이 세븐을 지금 타시면서 이 차의 어떠한 장점에 대해서 한번.
네. 장점.
음.
그냥 고급스러운. <laughs> 예,
고급스러운데 디테일 샷을 원래 잘 안 찍는데 이번에는 좀 찍고 싶어요.
예, 예.
왜냐면 타자마자 담배 냄새 <laughs> 나면서 세차를 많이 안 하시는 스타일이시긴 하지만, 예, 그렇죠.
네. 아, 바빠가지고. <laughs> 원래 차를 좀 깔끔히 타는 편이긴 한데요.
바쁜 사람은, 예, 저, 네네. 아, 그래도 뭐, 아, 이게 거의 풀옵션이네요.
어, 예, 깔끔.
썬루프 들어가고요.
예, 썬루프까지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아까 뭐 무드등 작업하셨던데
예, 이거 벤츠 감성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네.
직접 이것도 직접 하셨나요?
이것도 제가 직접 한 거예요.
직접 뜯으셔갖고?
네네.
제품 사갖고?
네, 엘이디 줄만 세워서.
안 어려워요?
예, 그닥 어렵진 않아요. 아, 차를 좀 아는 사람이면 뭐.
아, 아니 차 탔을 때 지하, 아까 지하 주차장에서 탔을 때 되게 이뻤어요.
예, 예, 네, 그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예. 근데 십칠만 원 탔으면 보통 사람들이 이 정도 주행거리를 못 타본 사람들이 많아요, 사실은.
네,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저, 저는 지금 삼십만짜리도 갖고 있고 전혀 문제 없이 타는데, 많은 사람들이 십칠만 타면은 뭐 이건 진짜 뭐 고칠 데 많고 똥차 아니야 이런 얘기 하는데 사실 그렇진 않잖아요.
키로수에 가, 아, <laughs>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진 않아요.
관리 잘 된 차들은 키로수 정말 얘처럼 쇼바까지 바꿔준 차면은 이게 그렇죠.
상관없어요, 솔직한 말로.
이게 또 출고 때, 출고 때 단 쇼바가 아니라 나중에 달았기 때문에 강성이나 이런 건 살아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지금 그 승차감이 낮게 세팅을 해서 하드하고 약간 낮은 포지션에서 오는 그 승차감이다 뿐이지 엔진 소리 되게 조용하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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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관리는, 속 관리는 잘했습니다, 진짜 제가.
예, 뭐 브레이크를 밟을 때 깨끗 소리도 없고 제 정, 정숙성이 이건 오이공디보다 훨씬 정숙, 정숙하죠.
예? 네, 네네. 네, 맞아요.
맞죠? 조용한 저분 이게 낫죠.
예, 그렇죠.
어, 그래갖고 이게 차를 관리를 잘 하신 분들은 확실히 차가 키로수가 많아도 괜찮더라고요.
아, 저는 키로수를 안 봅니다. 저도 차를 구매해도 키로수가 많은 것도 상관 안 합니다.
네.
차 관리하는 것만 보지.
그렇죠.
차를 구매해도.
그리고 좀 사고 나도.
아, 사고 나도, 예, 맞아요.
예, 맞죠. 마, 아시죠?
맞아요. 아, 그럼 이제 사고가 나도,
공업사 쪽에 계신 분은 이게 정확하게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가 나서 안 좋은 차가 있고 수리가 잘 돼서 그냥 멀쩡한 차인데 그건 싸서 더 thank you거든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저, 저도 그런 차를 구매 많이 하거든요. 저도.
근데 제가 케이 세븐을 이거 일 세대 케이 세븐 오랜만에 탔는데 이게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아까 외관 디자인도 괜찮다고 했잖아요.
네. 네. <laughs> 네.
실내도 그렇게 지금 봐도 올드한 느낌이 안 나요.
<laughs> 예.
정말로. 계기판이나 조금 요즘은 디지털로 많이 나오고 빨간색 안 쓰니까 계기판만 조금 그렇지 나머지 부분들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맞아요. 계기판, 맞아요. 디지털이 많이 나오고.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지금 케이 세븐을 애차를 갖고 튜닝을 해서 타셨고 또 비엠더블유 오이공디를 이번에 들이셔갖고 어, 어쨌든 이거는 또 가족분한테 드리고 이제 주력으로 비엠더블유 연비 좋은 걸 또 타셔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네. 연비 좋은 차를 또 많이 운행을 하다 보니까.
네. 근데 많은 분들이 국산차 뭐는 조금 안 좋고 독일차는 최고다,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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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생각 갖고 계신 분들 많으시고, 실질적으로 현대기아차는 그냥 쳐다도 안 보시고 무조건 뭐 비엠이나 벤츠 이런 것만 선호하시는 분들 계신데, 근데 사실 좋긴 좋지만 가격이 비싸잖아요.
네. 네, 많죠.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이 케이 세븐 지금 물론 신차 출고 가격은 있지만 현재 중고차 시세는 되게 싸거든요.
맞아요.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다는 엄청난 메리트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뭐, 뭐 육백, 칠백, 팔백에도 살 수 있고요.
예.
그러면은 그런 차들이 또 현대 기아의 케이 세븐 그랜저급이 과연 비엠더블유 뭐 이런 오이공디 이런 거에 비해서 둘 다 타는 입장에서 정말 떨어지나, 한번 허심탄회하게 한번 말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뭐 떨어진다기보다는 제가 요번에 저도 외제차를 한 번도 안 타봤다가 요번에 기회가 돼서 아는 지인분께서 좀 싸게 주신다 해서 어쩌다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지금 구매한 지 두 달 됐는데 거의 한 달 내내 이것만 타고 다니고 있어요, 지금.
네. 네. 어, 이 이유가 뭐예요?
어, 모르겠어요. 이게 또 저는 국산차에 이게 적응이 또 되다 보니까 <laughs> 이것만 그냥 키를 갖고 나오고 이걸로 운행을 하더라고요, 제가.
네. 그냥 좀 편안함, 익숙함.
편안함이 있죠. 또 편안함. 그렇죠. 익숙함. 아, 아무래도 뭐 비엠더블유도 좋기는 한데 연비 때문에 타는 거고 아직 그 편안함을 못 느끼겠어요.
네.
<laughs> 예.
비엠더블유에서는요. 이게 확실히 현대 기아에서 이 케이 세븐급 그랜저급은 넓고 실내 공간 좋고, 오이공디는 뒷자리가 좀 좁, 좁잖아요.
아, 맞아요. 네. 아우, 엄청 좁더라고요.
맞죠? 누구 태울 때는 이게 낫거든요.
예, 그거는 예, 맞아요.
그리 네.
또 사람도 많이 태우고 하니까 보통 저 혼자 운행하면은 비엠더블유는 타겠는데 이거 오이공디는 뒷자리가 너무 좁더라고요, 진짜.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케이 세븐이 이런 또 그랜저가 현대 기아차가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아, 그 저도 그렇게 생각은 안 해요.
그리고 이천십 년식 k seven 지금 십칠만 킬로미터 탔는데 정말 매력 있고 지금도 정말 탈만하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십 대, 삼십 대 초반에 사회초년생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차를 좀 알아가는 시점에서 경제적인 사정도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다 돈이 많은 건 아니니까.
그렇죠. 음,
그래서 바로 수입차로 이렇게 할 바에는 저는 그랜저나 케이 세븐 이런 거 한번 접해봐라.
국산차를 저도 케이 세븐.
정말 가성비 좋다.
아, 저도 어, 그럼요.
그리고 많은 인원 태울 때도 좋고 뭐 연비 조금 떨어진 거 빼고는 큰
네. 아, 그래도 이것도 연비는 괜찮게 나와요.
그렇게 막 쓰레기는 아니다는 거죠.
예, 예, 평균 연비 그래도 리터당 팔 킬로미터씩은 나오니까 시내에서.
지금 팔 점 육 킬로미터 찍혀 있네요.
예, 예, 맞아요. 고속 주행으로 하면은 십일에서 십이 나와요.
아, 그러면 그렇게 겁먹을 것도 아니네요.
네. 예, 그렇게 겁먹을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정비 비용도 싸고 수리비 싸고.
그렇죠. 국산차는, 어우, 그게 정비 비용이 너무 세더라.
예. 수입차가 세다고요.
네, 제가 구, 구입한 지 두 달도 안 됐는데 벌써 한 돈 백만 원 썼어요.
네, 수입차가 세다고. 네.
<laughs> 네, 한 달 구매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부동액 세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뭐 지인분 차가 싸게 그래도 구매는 한 거지만은 어, 예.
진짜로요? <laughs> 근데 부동액 세고 그래도 이 케이 세븐이면 몇만 원짜리잖아요.
아, 그렇죠. 이건 몇만 원짜리인데 그건 삼십오만 원 주고 샀어요.
네. 그러니까요.
아, 깜짝 놀래가지고 진짜 배보다 배꼽이 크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국산차, 그래서 국산차들을 선호하는 거.
네. 그래서 저는 케이 세븐이 정말 디자인도 예쁘고, 어, 시-, 승차감도 나쁘지 않고 넓고 옵션도 괜찮고, 그래서 저는 천만 원 미만짜리 차 이제 중고차로 알아, 알아보시는 분들께 이걸 추천해드리는데 차주님도 같은 생각이신가요?
네. 네, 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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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 케이세븐하고 그랜저는, 그랜저도 타봤지만은 그래도 케이세븐이 더 좀 좋다고 생각하네요.
케이 세븐이 더 마음에 드시고.
네,
그러면은 돈을, 돈은 없는데 수입차는 타고 싶고 좀 무리해서 수입차 사셔갖고 정비 비용 감당 못하시고 또 유지비 감당 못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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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한 말씀만 좀 해주세요.
그럴 바에는 그냥 차를 구매를 안 하시고 그냥 이 국산차 쪽으로 보시는 게 더 수입차는 무리해서 사는 건 아닌 거라 생각을 해요.
그렇죠?
예, 뭐 겉멋도 중요하지만은 자기 능력을 봐야죠.
<laughs>
능력을 보고 국산차를 선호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네요, 저는. <laughs>
케이 세븐 정말 매력 있는 차고요.
네,
또 차주님이 케이 세븐, 그러니까 차를 좋아하시는 분이 이 케이 세븐을 타면서 다년간 타시면서 만족도도 굉장히 높으셨고, 그렇게 되면 저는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해드리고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오늘 영상 찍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어, 케이 세븐, 오, 저는 역시나 좋아했던 차인데 다시 이렇게 튜닝을 한 차를 또 차를 좋아하시는 차주님 만나니까 너무 즐겁고, 여러분들의 솔직한 이야기, 또 차주님들의 솔직한 이야기를 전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고 있는 모빌팡 가이드의 임반장이었고요. 혹시 출연하시고 싶으신 분들, 수도권에 계신 분들 중에 차를 좋아하고 저랑 자동차 이야기를 하실 분들은 여기 인스타그램, 이메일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출연해주신 분께 작지만 큰 선물 주시쿨입니다. 이 주시쿨이, 주시쿨 드셔본 적 있으세요?
아, 많죠.
이게 숙취에 좋아요. 연말이라고 술 많이 드시잖아요. 여러분들 주시칼, 주시쿨. 주시쿨은 그리고 자두 맛이 갑입니다. 반드시 자두 맛을 드시고요. 이게 사백 원인데 제가 또 사백 원을 카드를 긁기 뭐해서 현금을 오랜만에 썼습니다. 주시쿨. 제가 이런 선물을 드리는 이유는 광고 협찬 좀 받고 싶어서인데 제발. <laughs> 이거 정말 숙취에 좋아요. 맛있어요. 그리고 되게 상큼하고 아이들 어른들 다 좋아하는 정말 국민 음료입니다.
아, 네네.
옛날에 이 주시쿨이랑 비슷한 게 있었는데 아무튼 맛있는 주시쿨 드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즐거운 자동차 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e're the army and proud of our name. We're the army and proudly proclaim. First to fight for the right.